해가 떠요. 비가 와서 걱정했는데 역시 우리는 날씨 요정이었습니다.
마켓
오늘 저희는 동길사 참여한 플리마켓에 가려고 합니다. 응, 동길사는 뭐냐면 동대문구 길고양이 사랑 모임입니다.
뭐죠? 줄임말이군요.
네.
카메라 가지고 오네요.
갑니다. 저거 타고 갑니다. 예를 갖춰.
카메라 가방을 샀다.
아, 날씨가 너무 좋아졌죠? 내립니다.
거의 할머니 수준.
제이 회였어 우리. 사람이 진짜 많다.
뭐 먹을까? <laughs>
많이
어, 오, 그러네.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어머머. 아, 진짜요? 아, 인기 많대. 너무 귀엽다. 귀엽다. 아, 감사해요. 이거 내 거. 이거 방청. 얘랑 이브랑, 어.
랭, 랭추.
여기요. 아, 그래? 어머머.
어우, 너무 많이.
아, 진짜요? 저희가 사야 되는데. 잠시만요. 이렇게 많이.
아유, 너무 많이 주셨는데.
지금 엄청 싸게 팔고 있어요. 네.
오, 진짜.
아.
이건 양품점이라고 이것도 후원받은 거거든요.
아, 정말요?
오,
아, 많이 사야 도움이 될 텐데. <laughs> 이 깃털 좋아하니까 깃털이랑 끈이랑 이거 추가 좋아하니까.
어, 이거 되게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어서 오세요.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원, 그러면 이천 원이랑 칠천 원, 칠천 원. 만, 만 삼천 원이랑
오, 너무 많이 주시네.
그니까.
만 구천 원. 아, 네, 맞아요. 여기 실제 있는 애들.
되구나.
아, 진짜요? 네. 네.
너무 귀엽다.
네, 요거.
이거요?
작가님이세요. 작가님.
<laughs> 너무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워요. 진짜. 모두 입양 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귀여워. 어떡해.
봐.
또 얘들이 여기 있었네요.
아, 네.
이거는 이렇게 먹어야 돼요. 봐봐. 여기에 오뎅을 싸서. 음.
음, 여기
너무 예뻐. 빨대야?
너무 귀엽다.
재밌다, 여기. 근데 좋은 일 하시는 거잖아.
좋은, 그치. 좋은 경험했네. 그리고.
우리 동길사 아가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맞아요. 고양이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맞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낚싯줄 장난감. 이게 원래 다른 데서 사면 만 이천 원 넘거든요. 근데 칠천 원에 샀어요. 애들이 좋아하는 종류가 다 달라서 이거는 이보, 이거는 가 좋아하는 거고 이거는 냥이가 좋아하는 거입니다. 그리고 츄르 오다가 길냥이 줘가지고 츄르도 사왔고요.
없어요. 다.
이거 엄청 많은데 오천 원에 주셨어요, 그냥. 그리고 이제 이건 저희 만든 그림으로 만든 엽서입니다. 에코백이랑 종류별로 주셨어요. 네, 이거는 그냥 담요고요.
츄르를 그냥 마구, 마구마구 잡아서 더 넣어주셨어요.
그리고 이거는 오빠의 사진집입니다. 진짜 초반에 찍었던 사진들이라서 어, 지금이랑 어, 감성이 다른데 저희가 제작하기 전에 먼저 저희 엽서를 만들어주신 거예요.
지금이랑 느낌이 다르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쵸.
이거 참여해달라는 연락을 받기 전날에 저희가 햄버거를 먹으면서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봉사를 다니고 싶다, 좋은 일을 조금 참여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나눴었는데 그래도 관심 있는 분야에 좀 봉사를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길고양이 봉사를 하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딱 그 다음날 동길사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참여해줄 수 있냐 이렇게 얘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쁘게 참여를 했고 이거의 판매 수익금은 전부 길고양이를 위해서 쓰인다고 하니 만관부입니다.
음,
이거 엽서입니다. 엽서. 한번 장난감을 해볼까요? 얼마나 좋아할지 과연?
<laughs>
이거 봐봐, 이거 점프.
오!
와.
오! 역시 이부가 이부가 살이 빠지더니 확실히 오!
근데 도전을 잘 못해. 날라다녀. 오! 오, 죽었어.
축축.
사냥 성공.
쟤 이제 물잖아.
가져.
갖고 간다. <laughs>
나. 그치.
어.
그래서 애들이 침대에서 노는 거. 얼굴 추가 좋아하네.
작아서 만만한가?
그런가 봐. 큰 건 좀 무서운가 봐.
아, 괜찮아. 붙으러 가면 배.